여기가 오사카 시내지?
어?
오사카.
어, 오사카 명동.
오사카 명동. 동영상 찍었다. 우리 아들이 되게 좋아하겠다.
명동.
오사카 명동.
이 한국 명동들이 저기 조금 아 뭐라 그래야 돼. 어, 그렇다. 외국 사람들도 많고 하니까 그지?
무질서한데 여기는 그냥 저렇게 질서가 돼 있는 것 같아.
어, 외국인도 많지. 응. 그래도 한국 못 따라가는데 이거
이게 뭐냐? 여기 마트인가?
다이소 같은데.
마트, 마트.
어.
마트, 마트.
마트네. 마트.
와사비. 와사비 가자.
어.
뭐 우리 못 건넜나? 아, 저기 있다.
어?
아, 저기 있다. 아, 우리 어딨어? 깃발 어딨어?
응?
우리 깃발. 우리 팀 어디 갔어?
아, 여기에요? 네. 아, 그래요?
<laughs>
근데 우리 사람들은 없는데. 아, 아니에요.
아니, 깃발을 왜 안 들고 가는 거야? 우리 가이드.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깃발. 저기, 저기 있네, 깃발.
어딨어? 가이드.
깃발.
어디?
여기 깃발 위에.
아, 아, 아.
이 줄이 기라고.
<laughs> 아, 아. 야, 빨리 가자. 일로 와. 너 나도. 빨리.
어머, 애기들 거. 겨울도 다 지나갔는데, 뭐 겨울도 있어.
어머, 이게 뭐야?
어? 뭐야?
어, 악기. 악기.
뭐 왜 저걸 치고 있는 거지, 여기서?
그러게. <laughs> 어머, 여기 액세서리도 많다.
음. 이거는 나중에 그게 가면 자유시간 준다 했잖아.
어, 씨, 저런 거 좀 사러 가야 되는데. 아, 우리 끝나고?
응.
이따 밥 먹으러 약간 나오자.
그러니까 그럴 때 사는 거야.
그 여기 한 바퀴 돌자고. 아씨. 근데 여기 다 문 닫는 거 아니야?
단체로 하니까 아까도 우리 못 따라가잖아.
우리 올 때?
이거 우리 팀이다.
어, 탕후루도 있다.
곽준빈 있잖아, 그 유튜브 그거. 그 사람들 일본 왔을 때 어디 어디 가서 먹으라고 막 그때 그러더만.
응. 가이드가 다 알려주니까. 아까 스시랑 뭐 오뎅? 아니, 스시랑 아까 뭐라 그랬지? 라멘.
라면. 어?
어우, 땅으로, 땅으로, 땅으로. 탕후루. 탕후루.
엄청 비싸네.
와우.
못 먹어.
200원? 그럼 2,000원? 어, 비싼 건 아닌데.
비싸.
비싼 건 아니야.
2,000원?
2,000원이면은 우리나라에서 2,000원, 2,500원씩 하지 않아?
2만 원이야. 2,000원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200, 200이니까 2,000원이지.
아, 200, 2,000원이네.
어, 200엔이니까.
응. 2,000원이네.
2,000원 조금 안 되지.
어, 여기다.
뭐야? 우리?
딸기, 딸기. 딸기 찍어, 딸기. 딸기.
아,
딸기. 아, 탕후루, 탕후루.
아, 맛있겠다. 딸기탕으로. 최고인데.
응?
최고인데.
딸기.
빨리 와.
어디 있어? 가자, 가자, 가자.
엄마 저기도 이렇게 싸게 판다 가봐. 그치?
여기 사가는 거 아니야, 사람들?
그러니까요. 싸게 판다고.
엄마, 이거 엄마가 나를 잡고 가 있어서 엄마.
아유.
명동이래, 명동.
와.
어머?
화장품. 누가 화장품 산다 그랬는데.
여기, 여기.
뭐야? 쇼하고.
아, 다 끝났네. 할머니가 아까 어?
어머, 진짜 명동 좋다. <laughs> 와, 어머, 어, sorry, sorry, sorry.
사람들이 엄청 많네.
어, 신세계. 아, 완전히.
신났어. 진짜 외국인들도 엄청 많다.
와우. 아, 뭐. 동양, 뭐, 외국인, 뭐, 서양, 뭐, 동남아, 뭐, 깜댕이.
엄청나다. 너 우리 팀 여기 있어.
나 저
다섯 저 앞에 있어.
가이드 태극기만 보고 하는 거야. <laughs> 언니들 안 보여, 눈에. <laughs>
가이드
왜? 야, 이거 봐! 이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아. 게임, 게임. Oh my god.
어우,
스시, 스시. 와우. 그냥 가이드 어디 갔어? 어디 갔다? 와.
이따가 오늘 내일 나오시거든, 다시 나오시거든 추천할 만한 스시집 여기 맛있어요. 바로바로 만들어서 회전초밥 아니에요. 바로바로 만들어서 딱딱딱 주는 데인데 되게 맛있어요. 참치 엄청 맛있어요. 일단 여기 체크 한번 하시고, 그리고 화장실이 갑자기 너무 급해. 이따가 놀다가 그러면은 여기 스시집 옆에 화장실, 공중 화장실 있으니까 너무 급하시면 나중에 그쪽에서 쓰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리고 타코야키, 오사카 왔으면 무조건 꼭 먹어봐는 게 타코야키. 타코야키 바로 앞에 있는데 되게 가게 되게 많은데 여기 앞에 거에 굉장히 맛있어요. 예, 추천 하나 드립니다. 오케이. 오세요.
근데 여기 시내 그 몇 시까지예요, 여기는?
여기?
아니, 여기 다 전체적으로.
여기 전체적으로는 이제 10시면은 이제 10시면 다.
아, 늦게까지 하는구나. 그럼 이따 우리 쇼핑해도 되긴 되겠네.
응, 이따가
10시까지면 그렇게 오래까지 하는 것도 아니네.
우리랑 똑같네, 우리나라랑. 우리랑 다 9시면 닫아.
야, 동두천이나 그래.
<laughs> 아, 양주도 마찬가지거든?
우리 시흥은 7시에 문 닫아.
어? 7시?
7시면 동네가 깜깜해.
사람 많으니까 내 뒤로. 사람 많으니까 내 뒤로 놓치면 안 된다고.
여기는 어디다 봤어야 되는 거야?
여기. 아, 이따가 시내 나온대잖아.
잠깐만 다시 한번 이쪽으로 오시고.
여기가, 스시 여기든가 봐, 스시.
아까 거기도 그렇고.
이따 우리 저녁을 여기서 먹자고 다 하고, 천천히, 어. 그럼 스시도 먹고 라멘도 먹고 한대잖아, 오뎅도.
오케이, 오빠한테 왔어요. 하나 더, 가게 하나 더 추천. 이쪽은 스시랑 일식, 다른 일식들 종합적으로 여기도 맛있어요.
저렴해요?
비싸진 않아요. 적당한 가격이고 여기도 맛있습니다. 오케이, 다 왔어요.
다리가 무거워 지금. 아까
すごい.
물까지 가고 안 가야지 그랬더니 안 들어갔다.
와우.
9階に行こう。
그거.
롯데리아. 롯데리아. 와. 어, 명동에 이런 호수가 다 있네. 와.
다 오셨어요? 오케이, 오빠팀. 예. 여기가 이제 한가운데 옆에 보시면은 글리코상 마라톤 있고
와.
이따가 시간이 얼마 없네. 6시 50분까지 이쪽으로 다시 모일게요. 여기 주변에서 구경 살짝 하시고 6시 50분에 이쪽으로 다시 오세요.
잊어버리면 어떡해.
예. 그리고 예. 오케이. 50분에 꼭 오셔야 돼요. 예.
네. 우리 어디 가냐? 연아야!